국정농단 사건의 두 주역, 안종범 전 수석과 최순실 씨는 서로를 모른다고 주장해왔는데요. 안종범 전 수석이 최순실 씨와 10여 년 전부터 긴밀한 인연이 있었다는 증언이 제기됐습니다. 바로 아파트 인연입니다. 배준우 기자가 단독으로 보도합니다.
서울 강남구에 있는 고급 빌라. 7년 전 이곳에는 육영수 여사가 세운 정수아파트가 있었습니다. 정수아파트는 한국폴리텍대학의 모태인 정수직업훈련원과 육영재단 직원들의 집단 거주지였습니다. 그런데 안종범 전 정책수석이 2006년을 전후해 정수아파트에 거주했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.
아마 5, 6년도에 살았을 거예요. 그때 내가 정수아파트에 들어가서 일을 했다고. 3층인 거네. 그 바로 옆에가 안종범이 집이었어.
당시 육영재단과 정수아파트를 사실상 운영하고 있던 마쿠 실세는 바로 최순실 씨였습니다.
최순실이하고 이제 그 경제가 나가는 동시에 정수아파트까지 뺏은 거예요. 중요한 건 안종범이가 살았다는 거야.
최 씨가 사실상 장악하고 있던 육영재단의 허가를 받은 특수 관계인이 아니면 정수아파트의 거주 자체가 어려웠던 상황.
예, 맞아요. 그때도 계약하는 조건이 그랬었어요. 그래서 육영재단하고 관련이 있구나 그런 걸 알았죠.
안종범 전 수석이 10여 년 전부터 최 씨와 인연을 맺어왔다는 정황입니다. 국정농단 공범으로 재판에 나란히 넘겨지면서도 서로 전혀 모른다고 진술한 안 전 수석과 최 씨. 미르와 K스포츠재단 설립 이전부터 이어진 것으로 보이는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의혹이 커지고 있습니다.
안종범이가 거기 산 건 확실해. 내가 볼 땐 거기에 최순실이가 분명히 연관돼 있어.
채널A 뉴스 배준우입니다.